황금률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 기록엔 황금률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황금률이라고 하는 말이 생긴 유래는 어떤 신자가 1767년에 성경을 읽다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대언자들이니라 라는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이야말로 황금덩어리로구나 라고 말하기 시작한 데서 연유가 되었습니다. 황금률이란 사전적 정의는 뜻이 심오하여 인생에 유익한 잠언을 이루는 말입니다. 이 말은 기독교의 대표적인 윤리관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황금률이 있습니까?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기초한 저명한 정치가와 문필가였던 벤자민 프랭클린은 자신이 읽은 수천 권의 책을 간략하게 간추려 자신의 황금률 13가지, 이름하여 프랭클린 13진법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절제, 배부르게 먹지 말라. 둘째, 침묵, 정말 필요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말라. 셋째, 규율, 모든 물건은 제자리에 있어야 옳은 법이다. 넷째, 결단, 결심한 일은 반드시 실행하라. 다섯째, 절약, 이익이 없는 일에는 절대로 돈을 쓰지 말라 등등 13가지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이 말씀이야말로 황금덩어리로구나 탄복한 그 말씀, 어디 이 말씀뿐이겠습니까마는 오늘 저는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황금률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 다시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대언자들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한 신학자는 말하기를 이 말씀을 사회윤리의 최고의 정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윤리의 에베레스트 산과 같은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12절 말씀의 시작은 그러므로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그러므로라는 이 말은 앞의 말씀 1절부터 11절 말씀을 받아서 결론을 내렸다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더 넓게 보면 이 말씀은 갈릴리 호수 옆 산상에서 전하신 산상수훈의 말씀 전체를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1절 말씀, 본문의 말씀은 두 가지 큰 강조점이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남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7절부터 11절까지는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문단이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이 말씀을 각각 별개로 취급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12절 말씀은 그러므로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남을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과 기도하라는 말씀을 같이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기도의 선결 조건은 올바른 인간관계, 남을 판단하지 않고 좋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기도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경험하셨겠지만 남을 생각 없이 판단하는 그 판단과 비판 때문에 오는 관계의 단절은 우리 기도 생활에 깊은 악영향을 줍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의 올바른 관계와 기도 생활의 풍성한 축복을 위해서 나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정상적인 인간관계가 잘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자유로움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9절부터 11절에서 너희 중에 누가 자기 아들이 빵을 구하면 그에게 돌을 주겠느냐? 혹은 그가 생선을 구하면 그에게 뱀을 주겠느냐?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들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내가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을 간구합니다. 축복을 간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엎드릴 때마다 송구스러움이 많습니다. 아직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부조리하며 추한 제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주의 은혜를 힘입어 저를 풍성하게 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고 하셨으니 오 주여, 간구하는 것들을 들어주시옵소서. 제발 저를 후하게 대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기도에 뭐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그러니 그렇다면 그렇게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도 다른 사람을 풍성하게 대접하거라. 다른 사람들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 있지? 많지? 네가 먼저 그들에게 그렇게 그대로 하거라.
본문 1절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도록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무슨 판단으로 판단하든 그것대로 판단을 받고 너희가 무슨 척도로 재든 그것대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판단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판단이 의미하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판단은 분별이라는 의미와 다른 것입니다. 판단은 하지 않지만 분별은 해야 합니다. 판단하지 말라고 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가, 모든 사실과 진실에 대해서 눈 감아버리며 맹목적인 인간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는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넓어 거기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좁고 그 길이 좁아 그것을 찾는 자가 적으니라고 하셨습니다. 좁은 문과 넓은 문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 계속되는 말씀 15절 이하에는 거짓 대언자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은 약탈하는 이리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거짓 대언자와 참 대언자, 거짓 목사와 참 목사, 거짓 교회와 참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을 구별하는 것, 분별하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7장 21절부터 23절에서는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의 왕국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올바른 구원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분별해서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판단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판단하지 말라. 이것은 명령문입니다. 헬라어의 문장의 구조로 보면 판단, 크리네테라는 이 단어는 2인칭 복수 현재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헬라어에서 현재 명령형은 생활 습관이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할 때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계속해왔던 남을 판단하는 일을 당장 그만두고 판단을 금하는 새로운 생활 기준을 가지라는 단호한 명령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판단이라는 이 단어는 유익하고 지혜로운 선과 악의 구별이 아니라 이해심이나 동정심이 전혀 없이 상대방을 근거 없이 헐뜯고 공의로 재판권을 행사하시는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교만한 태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도록 판단하지 말라. 명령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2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무슨 판단으로 판단하든 그것대로 판단을 받고 너희가 무슨 척도로 재든 그것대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뒷담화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그렇게 뒷담화하는 그 판단으로 다른 사람이 당신을, 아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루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좋게 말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황금률, 다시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그리스도인의 황금률은 수준이 다른 삶을 말씀합니다. 여러분에 대해서 좋은 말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 누군가에 대해서 좋게 말해 주십시오. 칭찬과 격려와 위로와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남을 좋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